반갑습니다. 동네 한 바퀴 제일 편으로 어 제가 살던 집은 다 없어졌어요. 집은 다 없어지고 어 구름 과자를 벗삼아서 삼한강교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어 왕복으로 불꽃이 예쁘네요. 아, 이게 나무가 이렇게 쌓여 있는데 이 자리에 관광객들이 많이 서 있던 자리예요. 저쪽 객들이 이 자리에 서서 아, hi, hi, 아, 막 이렇게 <laughs> 인사를 하고 혹시나 누가 창문으로 내다보지는 않을까, 아, 이러면서 여기에서 관광객들이 많이 서 있던 자리인데 어, 강동건 상도 여기서 살았고 지금은 김연아 상이 여기서 살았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한 백여 명이 여기 어, 여러분과 함께 제가 오 킬로미터 <laughs> 너무 많은가요? 네, 문홍님 지금 이른 시간에 실방하시네요. 춥지 않아요? 제 제목이 이정성의 동네 한 바퀴잖아요. 흑석동에서 제삼 한강님 어, 좀 이따가 얼음 위로? <laughs> 어, 눈이 얼었으니까 아, 얼음 위로. 그래요? 맞아 맞아. 아, 얼음 지금 한강이 다 얼었어요. 한강 지금은 수원행궁 노래하는 소희티비님이 수원행궁 쪽에 사시잖아요. 저희들이 촬영 때 많이 가봤는데 저는 이문동에 조금 살다 왔어요. 그래요? 아, 이문동도 많이 바뀌었죠. 아, 경희대 쪽이구나. 예. 그건 남자들한테 시켜야지. <laughs> 아. <laughs> 아, 소리가 들렸다 안 했어요. 어, 이정성 티비에서 방송을 한번 합시다 했어요. 올라가지 말라 그랬네. 어허. 와, 프로장님, 네, 어서 오십시오. 와, 그래도 여기에 한눈에 다 들여다 보이네요. 용산. 정조대왕도 여기에서 가뭄이 들었을 때, 가뭄이 들었을 때 걱정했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가뭄. 한강이 그때 가뭄이 들어서 말랐나요? <laughs> 다리를 놓고 정조대왕도 여기 한강을 건넜답니다. 한강을 건넜대요. 그 밑에 있는 부하들이 왕을 배는 태울 수는 없다. 혹시 무슨 사고가 터질까. 아, 다리를 놨던 자리를 보여드릴까요? 다리 놨던 자리. 지금의 제삼 한강교 밑에 이죠.
지금은 얼음판인데, 어, 바라보면서 나라 걱정하고, 우리 정조대왕도 그 후에 왕들도 많이 왔겠죠. 어, 정조대왕도 여기에서 어, 나라 걱정을 하고, 이정성이도 나라 걱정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네, 보신 분들은 어, 빨리 옆집에 길냥이 가서 밥도 주시고, 강교 네, 건너기 이러면 안 되지만 돈 벌려갔는데 효사정, 저도 한 이십 년 만에 효사정을, 아, 지금은 구국의 일념으로 나라를 걱정해야 되니까. 어, 임표잘 델리님, 네, 흑석동입니다. 저쪽에 다 아파트로 변해버렸네요. 어, 우리 제삼 한강교도 한 제삼 한강교 삼십 년 전에 제삼 한강교에 그 이렇게 뉴스에 아홉 시 뉴스에 많이 나오는 이렇게 아치 있잖아요. 거기에 사람들이 올라가고 그러잖아요. 저도 거기 한번 올라간 적이 있어요. 야, 야옹. 네. <laughs> 하셨군요. 정사. 네, 좀 상처가 났는데 테이프 반창고 붙였을 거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김주하님 정사. 네, 정사. 김주하님과 함께 우리 동네한바퀴. 프로라님, 아까 우리 오은주 가수님하고 통화했는데 갑자기 스케줄이 많은 동화 뭐 이런 티비엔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네, 미끄러질 뻔했네. 어, 연락이 와가지고 스케줄, 방송 스케줄이 잡혔다고. 어, 너무 잘 됐다고. 네, 동네 오빠가 네 명이서 티쿠를 들고 집까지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만나기로 했습니다. 하고요. 운동하셔야지. 빨리 따라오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빨리. 옷 입고 나오세요, 빨리. <laughs> 같이 걸어야죠. 병원이에요? 왜요? 흑동에서 제삼 한강교인데 하이미미님 이정성의 동네한바퀴가 시리즈로 나가야 되니까. 아니, 누가 매매해서 왜 병원에 가신 거예요? 여주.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내가 여주 이간데. 아, 나 아이고 참 부끄러워라. 이거 맨날 이제 돼지고기 소고기 먹으러 한번 가야 되는데, 그 집안 형님 만났는데 아직도 일 년 됐네. 못 갔네. 네, 여주. 시골이 더 좋죠. 제가 어, 박재인님하고 박재인 티비님 여주 이천 쌀, 쌀밥집, 여주 이천 쌀밥집. 저는 삼겹살, <laughs> 삼겹살은 아침에 드셔야 돼. 아, 그 운동하다 멈추게 만들었네. 지금 저녁에 드시면 안 되고요. 삼겹살은 아침에, 아침에 한 여덟 시 정도에 만나서 같이 삼겹살을 먹자고요. 주한님. 사랑을 하세요. 사랑, 사랑. 정사를 하세요.
못 들었죠, 아무도. 네. 원한이님, 네, 정사. 네. 네. <laughs> 주름살 많이 늘어나요. 네. 아니, 이정성과 동네한바퀴 같이 함께 하실 분 계세요? 정사. 좋아요, 좋아. 아, 좋아, 좋아. 바보처럼 살았군요. 아, 아, 원한이님 어디요? 마포를 걷고 싶다. 알겠습니다. 마포. 네. 낮에요, 밤에요? 설악산, 설악, 설악산 행하실 분? 어, 두 번째로, 일단 두 번째까지 해놔야 되니까, 맞아요. 아니, 또 계속 메모 해놓으면 되니까. 님하고 설악산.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아, 우리 마포, 마포를 동네한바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기억해 두세요. 여기 계신 분들. 원한이님과 마포를 걷는다. 동네한바퀴. 공항님이 오셨어요. 길이 이렇게 넓어졌네. 또. 네. 프로라님하고 설악산을 걷기, 그리고 어, 마포 공덕동, 마포 공덕동 걷길도 있고. 뭐하러 이렇게 늦게 다니냐. 아니, 늦게가 아니라 퇴근 시간인가요 지금? 아, 퇴근 시간이구나. 그러니까 공덕동에서 다이빙. 자, 다이빙 하실 분 하트 날려주세요. 저하고 같이 다이빙 하실 분, 아니, 다이빙 하실 분, 제삼 한강교에서 뛰어내리실 분, 이거, 아, 꼭 해내고야 말겠다. 네. 꼭 뛰어내리고야. 그래요. 제가 기억해 놓을게요. 제가 여기에서, 어, 여기에 지금은 이렇게 올려놨는데, 저 정상까지 올라갔었어요. 뛰어내리려고. 저 정상까지 올라갔었는데, 잘 잡으세요. 하이미미님하고 성북동을 걷기. 그래서 옛날에 여기 저 꼭대기까지 올라갔었는데 서울역까지 차가 밀려서 못 뛰어내렸어요. 욕 많이 먹었죠. 그죠? 이렇게 자전거 길이 있고, 기런 효창동 친정이에요. 아니, 길음동 쪽에 안 가. 첫사랑이 생각이 나죠. 아이, 나 또 걷기 싫네. 아, 바람 맞고 계시네. 아, 바람이, 바람이 굉장하네. 여기는 제삼 한강교. 아, 길음동 안 갈래. 길음동은 패스. 어디 용, 용산 용문시장이요? 해물찜? 거기 한번 가볼까요, 같이? 행사를 가려고 했는데 못 갔지만. 어, 삼겹살을 김주환님하고 김포에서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김포에서 삼겹살을 먹으면 저녁에가 나오기 좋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먹기로 해서 아침 일곱, 어, 삼겹살은 아침에. 우리 걸그룹들이 아침에 삼겹살 구워 먹는 아침에. 그러니까 주아님은 걸그룹 출신이니까 아침에 구워 먹자고요. 알았죠? 네. 정, 그래요. 저렇게 좋아졌네. 아유. 옛날엔 사고치기 좋았는데 요즘엔 걷기가 좋아요. 옛날엔 이거 제삼 한강교에서 많이 뛰어내렸잖아요. 근데 요즘 못 뛰어내려요. 뛰어내려. 속초에서 프로라님과 걷기, 그리고 어, 마포에서 오나니님 걷기. 정말요? 아니, 홍천의 계방산, 어, 거기 눈이 많이 왔어요? 아, 여긴 지금 눈이 뭐 다 녹았는데. 그러셨군요. 한국의 오 대 명산 님이 다 가르쳐 주십니다. 어, 모르는 게 있으면 다 가르쳐 줘요. 구독은 어떻게 하나요? 뭐 이런 것까지 다 일일이 가르쳐. 한강대교 북단에서 남단으로 걸어가면 돼. 중간 정도. 내가 뭘 놀려요? 뭐 컴, 컴맹이라는 걸 내가 놀렸나? 뭐 내가 뭘 왜 놀렸어요? 이건 갑, 어, 무슨 영상을 올려놨죠? 오견. 다섯 마리의 강아지 오견. 아이, 또 치매 와서 반만 해왔네. 반만 해왔어. 어? 반만 해왔어. 여러분, 어린 셰프님이 오셨습니다. 네. 어린 셰프님, 어, 앞으로 미래가 창창하실 분입니다. 제 집은 아, 어린 셰프, 셰프의 셰프가 아니고, 아, 죄송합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눈이 안 보이네, 눈이 안. 죄송합니다. 어린 셰프, 어린 양. 어, 여기가 한강교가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나, 그 정도 해요. 옛날에 그래요. 아, 정재현님, 네. 바람소리 심해요? 좀 뛰어가야 되겠다. 아, 기다리시는 거 아닌가? 커피숍 같은 게 있긴 있는데요. 다른, 아, 저쪽 건너편에 있구나. 혼자 가면 또 못 들어오게 할 거 아니야. 애인이 있... 김하연님, 효진님, 네. 빨만. 네. 아, 되니까 하겠지. 사람. 자, 가보자. 응. 노들 견우 편의점이에요.
커피는 가지고 나가셔야 되고, 아, 이런 거 괜찮아요.
좀 괜찮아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남단으로 메모해 두셔야 돼요. 김포에서 일곱 시에 엄마 횡단보도가 없네. 횡단보도가 없어. 아, 건너편에 이거네. 개그맨이 산다 그러는데, 개그맨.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다 건물 지었네. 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나 커피를 먹으면 안 되는데, 제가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데 큰일 났어. 어떡하지? 잠시 후에 오 분 후에 룸으로 들어가야 돼요. bathroom으로. <laughs> 큰일 났네. 커피는 오잖아요. 빨라요, 이뇨작용이. 기사님, 이정성의 동네 한 바퀴. 오늘은 흑석동에서 제삼 한 의왕에 계신가요? 아이미미님, 제가 그쪽 담당 의사 전문 배우입니다. 그래서 어, 택하시든지 여주를 택하시든지 찜을 해주세요. 그래도 네. 음악 틀어놓고 걷든지. 김희찬 형님, 여주 이마트 근처 사는데 안 걷고 책들. 아유, 안돼 안돼. 이마트 시장 갈 때 어, 제가 물건을 들고 갈 테니까 미미님은 걸으세요. 따라오면 돼. 내가 물건 가지고 도망가면 안 되니까. 그러면은 노래할 줄 아세요? 진주님 노래. 에? 노래 하루에 열 곡씩만 부르면 돼. 예. 하루에 음치, <laughs> 음치. 그래도 불러야 돼요. <laughs> 방송만 해요. 그래도 부르셔야 돼요. <laughs> 어, 진주님 노래 열 곡씩 하세요. 좀 크게. 예? 그래서 노래 열 곡씩만 매일 하면 뭐 일주일에 세 번씩만 해도 숨 차는 게 극복할 수가 있어요. 알았죠? 어. 그게 싫다 그러면 사랑을 하시든가. 그게 싫다 그러면 러브를 하시면 돼요. 러브. 어. 러브가 안 되면 노래해야지 뭐. 예? 이 숨 차는 걸 극복하려면 일 번 러브, 이 번 그럼 사랑을. 그렇지. 잘하셨어요. 유튜버 사관학교님. <laughs> 아니, 이렇게 과일을 많이 들고 오세요. 유튜버 사관학교님. 네. <laughs> 이정성의 동네 한 바퀴 오셨네요. 응. <laughs> 아니, 김주하님, 노래가 이 번이고 사랑이 일 번이에요. 김준이다 형님. 김하연님은 사랑이 일 번이고 노래가 이 번이에요. 뭘로 치료하실래요? 내가 찍은 게 아니고 본인들이 막 들어왔어. 응. 응. 김하연님은 심장병을 뭘로 치료하실 거예요? 일 번은 사랑, 이 번은 노래. 먹는 거로 치료한다고요? <laughs> 먹는 거로? 아, 이 번 노래. 아, 노래 하루에 열 곡씩 부르면, 어, 우리 심장병이 낫는답니다. 그렇게 치료하세요. 나는 사랑으로 갈래. <laughs> 네. 일석이조지 뭐. 네. 노래도 듣는 것만 해. <laughs> 하이미미 노래도 듣는. 아, 그래요? 노래도 듣는 것만. 각방 안 하고 합방으로. <laughs> 벌써 이렇게 이 번에 계신 분이 많네. 일 번 찍으신 분은 아무도 없네. 진주님만 있네, 진주님만. 예? 두, 두 개를 병행하시면 더 좋아요. 예? 두 개를 병행하시면 어, 좋습니다. 전기 충격기, 충전기 없어서 나갔어요? 아니, 무슨 병원이라고 그러면 아까 병원에 가셨다고. 왜 병원에 가신 거예요? 강아지가 병원에 갔나요? 아니면 다 얼었어요, 한강. 다 얼었어. 피부과 갔어요? 떨어지면 앞 다쳐. 아야해, 아야해. 아야해서 안 돼. 들숨을 들려야 되는 거죠. <laughs> 지금 이렇게 예쁘게, 밤엔 예쁘게 해놨네. 아, 저 뭐 통기타 치는 가수들이 나오나 보네. 탑상이님, 혼자남 동네, 동네 혼자 돌아다. 안동에 한번 갈게요. 안동에. 안동 사나이하고 한번 동네 오페라 하우스를 지으려고 그랬는데, 대표님이 옛날에 극단 공연장 대표님, 아, 연극했는데. 네. 네. 여긴 또 쌍쌍이만 오는데 나, 나만 혼자 오네. 나만 혼자 와. 아이, 나 미쳐버리네. 지금 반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청사 찍어주세요. 자, 나중에 안동으로 간고등어를 먹으러 가자니까요. 또 간고등어 드시러 가실 분 일 번 프로장님, 또 네, 같이 가실 분들은 한번 가시자고요. 탑 오시면 안동 문어까지 얼마든지. <laughs> 자, 문어까지 함께 드실 분. 날씨 풀리면 안동 가는 건 금방이에요. 조아님도, 조아님도 문어 정사. <laughs> 저도 탑상이님하고 약속을 한 거니까. 역시 고등어를 많이 먹어줘야 돼. 나루의 영화 채널님, 아이고. 나루의 영화 채널님, 동생 시댁이. <laughs> 진주님은 전국에 안 걸치는 데가 없어. 다 걸치네. 어때요? <laughs> 왜, 왜? 열 분 택배를 내드린데. 박사이버찌네. 아니, 여러분 카톡 들으셨어요? 탑상이님께서 열 분한테 간고등어를 배달해 드린답니다. 네. 님이 잘 들으셨어요. 탑상이님이, 탑상이님이 열 분한테 간공어를, 간고, 안동 간고등어를 보내드린대요. 이거 큰일 났네. 어떻게 해. 받으실 분들이 빨리 정사해 주세요. 정사. 일심동체요. <laughs> 제 방송이 끝나면 나루의 영화 채널님 정사, 탑상이 티비라고 하세요. 탑상이 조그맣게 보면 댓글에 보면 나와요. 네. 탑상이 티비에 가서 어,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정사하시면 됩니다. <laughs> 보셔야 돼요. 오늘은 옷 안 벗고 주무셔도 돼. 그냥 틀어놓기만 하시면 돼요. 수돗물 틀어놓듯이 <laughs> 탑상이 티비를 틀어놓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걸 이해를 하신 분이면 정사를 날려주세요. 정사, 탑상이. <laughs> 실시간 방송에서 이번 주 토요일 날, 어, 이번 주 토요일이 우리 유명한 가수가 출연을 해요. 귀연의 주인공, 귀연의 주인공 간고등어를 열 분한테 쏘겠다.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탑상이 티비님의 티비를 틀어놓고 오늘은, 오늘 밤을 보내야 돼요. 광란. 자, 여러분 우리 탑상이 티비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그냥 구독만 해, 그래, 구독만. <laughs> 그리고 핸드폰을 엎어놓고 틀어놓으면 돼요. 엎어놓고 틀어놓으면. <laughs> 네. 그 이해되시는 분들은 정... 아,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걷고 있네요. 지금, 어, 그래서 왕복, 어, 삼 킬로미터 흑석동 정조대왕이, 박정희 대통령이 어, 나라 걱정을 할 때 효사정에서 제가 처음 한 허허 걱정이로다 이러면서 어, 비를 내리게 해달라 정조대왕이 네, 이렇게 걱정을 했답니다. 버퍼링, 버퍼링이 아이고, 어디로 건너가? 어떻게 건너가요? 이게 건너갈 데가 없네. 우리 유명한 축구선수 국가대표 안정환 선수가 어릴 때 공 차던 곳이 저쪽인데, 혼자 걷는 사람은, 혼자 정사하는 사람은 이정성이밖에 없어요. 네? 제가 여기 한 십칠 년, 십칠 년 만에 여기 이 동네를 걸었는데, 원하시는 분 계세요. 어. 마음은 있고 하루 종일 배가 안 나오고 지방을 태울 수가 있잖아요. 저녁에 먹으면 어떻게 해요? 와, 삼 종 세트 해드리고 갈게요. 남들이 미쳤다, 당연히 미쳤다고 하죠. 아침 일곱 시에, 여덟 시에 삼겹살 먹는 사람은 순금 한 돈이라도 <laughs> 순금 한 돈. 이정성의 동네 한 바퀴. 제가 출발지가 우리 피겨, 피겨스케이팅 김연아 선수. 네. 박미정님은 제 여동, 어? 여동생이에요? 정말요? 아, <laughs> 하남 지회장. 나는 지회장님 맨날 지회장님 하다가 약을 많이 먹었더니 치매가 왔잖아요. 하남 지회 친동생 이름이 <laughs> 어, 우리 박미정님. 아, 그래, 여기 들어왔으니까 박미, 오은주 씨하고 통화할 때 저 박미정 가수님 얘기를 했어요. 돌팔매 불러서 티코를 탔다. 으로 티코를 탔다. 맞잖아요. 어, 우리 안정환 선수가, 안정환 선수가 어릴 때, 아, 이 공원도 이거 없어졌네. 아니, 여기, 아, 이십 년 전에 티코 탔다. 이 자리가 안정환 선수가 저, 어, 정, 정사가 아니라, 안정환 정사가 아니라 안정환이 네, 정자. 그 자리에 저쪽 정자. 여기 주차장이구나. 아, 용봉정. 아, 효사정에서 제삼 한강교까지 제가 걸었습니다. 어, 칠백 그램 정도 아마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왜 식당에서 그렇게 굿매너가 없는 사람들이네. 화산 김행선 수련 티비님, 어, 아, 김수련 가수님의 찐팬님이 오셨어. 안녕하세요, 정사. 네. 술 취, 술 취한 사람들하고 정사하면 안 돼요. 술 취한 사람들하고 정사하면 안 돼요.
피해야 돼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도보를 했습니다. 제가 삼십 년 전에 승인 안 나셨나요? 누구한테 물었? 한기욱쌤 스튜디오에서 뵀었잖아요. 찐팬! 아, 누님! 아이, 저, <laughs> 아, 그거를 기억을 못했구나. 대한민국을 걱정하시는 누님, 대한민국을 걱정하시는 누님. 네. 부장님 아는데, 여기다 부의장님, 부의장님 하면 좀 이상하잖아. 어느 프로그램에 광고를, 어떤 프로그램 보셨어요? 지금 실방에서요? 이정성이요? 이정성은 승인 났어요. 이정성은 승인 났고, 프리미엄으로 가입을 했는데 그게 없어졌나 봐요. 백 투 더 캠핑님. 네, 안녕하세요. Back to the 캠. 오늘은 제일 편으로 흑석동에서 제삼 한강교 걷기. 그래서 아까 어떤 분들이 저 하이미미님 그러네요. 우리 친정 어머님이 살던 곳이 지금도 거기에 사시나요? 성북동이다. 성북동을 걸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 나중에 다시 한번 남겨주세요. 어, 어디를 걷고 싶다. 어, 김수현 찐팬님, 제가 중구 남산에 메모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한번 구글에, 구글 사장을 찾아가서 내가 얘기를 못하겠고, 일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똥 효자정사. 어, 흑석동 효자정사. 네. 어. 이정성의 동네한바퀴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출발한 곳이, 어, 제가 살던 곳, 어, 이십 년 전에 살고 저쪽인데 지금은 아파트가 돼 있고, 이쪽은 김연아상이 살던 곳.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장동건이가 한 오 개월 여기 살았어요. 동네한바퀴. 박미정님, 네, 수고하셨어요. 백투더 캠핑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정성의 동네한바퀴 제일 편 오늘 이걸로, 어, 걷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